안녕하십니까. 불마켓TV의 김도형 전문가입니다. 2021년 12월 13일이죠. 현재 시각 오후 3시 48분 딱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을 얘기를 해보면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정말 웃긴 게 조정을 받는 거는 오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정을 받는 건 맞아요. 근데 전약 후강에 대한 모습을 좀 기대를 했는데 전강 후 약에 대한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하는 거는 조금 부담이 좀 되는 상황이 아닌가 라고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흐름 자체는 제가 판단할 때는 나쁘진 않아요. 뭐 삼성전자를 필두로 해서 뭐 조정에 대한 부분을 강하게 받은 것도 아니고 뭐 전반적인 흐름 자체가 나쁘거나 뭐 이상하다 이렇게 보기는 힘들어요. 근데 글로벌 시장을 좀 보면 글로벌 그 시장을 좀 보면 뭐 항생이라든지 니케이라든지 얘네들은 오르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에요. 나스닥 선물까지도 오르고 있는데 국내 시장만 빠지고 있어요. 또 그래서 좀 불만이다? 불만일 수가 있는데 지금 그냥 나스닥 100 선물을 보면은 그냥 그 자리에서 이렇게 이렇게 며칠 연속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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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국내 시장을 보면은 요 며칠 동안에 글로벌 시장 대비해서는 많이 올랐어요. 니케이를 봐도 얘도 뭐 오르고 나서 그냥 조정을 살짝 받는 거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큰 불만은 없습니다. 오늘 시장은. 근데 제목이 왜 이러냐? 쓸데없는 디커플링이 너무 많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까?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동안에 글로벌 시장이 오를 때 우리나라는 못 올랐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은 계속해서 그냥 이제 커플하지 말고 디커플링으로 글로벌 시장이 어떻게 되든 간에 숏 커버링에 대한 부분을 감안을 하면서 우리는 이제 좀 헤어져서 <laughs> 제 갈 길을 좀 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조금 제목을 좀 장난스럽게 지었는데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오늘 몇 개 포트에서는 다날이라고 하는 종목을 팔았어요.
<clears throat> 다날이라고 하는 종목을 팔고 나서 많이 올랐어요. 18,000원에 매도를 했는데 매도가 가능한 가격은 18,300원에서 500원 정도에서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더 많이 상승을 했다가 이제 막 밀려서 끝난 그런 상황인데, 여전히 매력도에 대한 부분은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 물량 매물대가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 자리에서에 대한 부분은 홀딩 아니면은 그냥 트레이딩을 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트레이딩 쪽으로 무게를 좀 둔 상황이고요. 조금 더 잘 밀려주거나 자리를 잘 주면은 다시 한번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또 하나는 포트에는 많지 않은 종목이에요. <clears throat> 한미반도체에 대한 흐름 자체가 오늘 반도체 섹터에서는 <clears throat> 한미반도체, 하나마이크론, 한화머티리얼즈 등등 해서 얘네들에 대한 흐름이 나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동진쎄미켐이랑 SNS텍에 대한 흐름, 동진쎄미켐은 뭐 지금 여기서 밀렸다라고 뭐 이렇게 뭐 실망할 하실 필요가 없어요. SNS텍 뭐 얘네들에 대한 흐름은 사실 약간 다르기 때문에 한미반도체랑은 달라요. 같은 반도체 섹터이긴 하지만 다른 회사예요. 그래서 감안한다라고 했을 때 한미반도체에 대한 수급적인 부분, 수주적인 부분, 실적 개선에 대한 부분, 여러 가지 부분들을 생각을 한다면 상당히 나이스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최고점 try에 대한 부분은 반드시 나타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라는 거를 좀 더 감안을 해야 된다라는 판단을 가지고 있고요. 아침에 말씀드렸던 셀바스 AI 같은 경우는 못 샀어요. 왜 못 샀어? 라고 하실 수가 있으신데, 시작가가 여기에요. 11,000원으로 시작을 했어요. 시작가가. 그리고 뭐 좀 많이 흔들렸던 그런 상황이거든요. 이런 걸 자꾸 추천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저는 이렇게 움직이면 추천을 못 드려요. 왜냐면은 많으신 분들이 못 따라와요. 그래서 이거를 못하니까 그런 말씀 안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한 10,500원 정도 수준에서 시작을 했다라고 한다면은 thank you하고 들어갔을 텐데, 여기서 이렇게 주는 시기에서는 대부분 분들이 못 사요. 그래서 아예 보다가 그냥 패스를 한 그런 종목입니다.
또 다른 종목을 본다라고 했을 때 오늘 또 말씀드렸던 거는 다날, 오늘 새롭게 들어간 종목이죠. 덕산테코피아. 반도체 OLED 여러 가지 부분들을 진행을 하는 그런 회사예요. 실적적인 부분은 3분기 실적은 사실대로 말씀드려서 그렇게 과해 좋지 않습니다. 실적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이것도 크게 해야지 잘 보일래나? 이것도 크게? 크게? 이건 크게도 잘 안 보여. 그냥 볼게요. 실적적인 부분 3분기 실적을 보면 뭐 그냥 예상, 뭐 전분기, 그러니까 2분기보다 안 좋아요. 2분기보다 떨어졌어. 매출도 그렇고 영업이익도 그렇고 떨어졌어. 4분기는 더 떨어져. 근데 그냥 전년도랑 비교하면은 완전히 많이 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뭐가요? 이거 그냥 이거 뭔 콘텐츠냐고요? 이거 제 그 불마켓 TV라고 하는 유튜브, 저 유튜버예요. 네. 그런데 덕산테코피아에 대한 흐름 자체가 지금 현재 반도체 시장과 OLED 시장에 대한 합작적인 그런 부분, 또 애플에 대한 부분이 실적적인 부분. 제가 지금 방송 중인데 어떤 것 때문에 그러시죠? 이 종목 말씀 끝나고 다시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애플에 대한 부분과 여러 가지 이제 그 스마트폰에 대한 부분을 감안한다라고 했을 때 덕산 테코피아에 대한 성장 동력은 상당히 강력하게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덕산 이제 네오룩스에 납품을 하는 회사예요. 그래서 흐름 자체는 덕산 네오룩스가 대장이긴 한데 덕산 테코피아에 대한 부분이 변동성이 조금 더 커요. 따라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 OLED 시장에 대한 선점 여부와 여러 가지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얘네들 있죠? PI 첨단 소재 막 얘네들에 대한 흐름 자체가 단기적으로 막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덕산 시리즈에 대한 흐름 자체가 생각보다는 굉장히 강력하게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 다음 종목으로는 PI도 그냥 같이 말씀드렸네요. 그동안에 많은 눈물과 고민과 어려움을 줬던 HMM, 흐무무라고 불리우는 종목인데요. 저만 흐무무라고 불리우는 것 같아요. 근데 3만원에 사가지고 작살 났었죠. 근데 이제 다시 3만원을 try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실적적으로는 뭐 의심의 여지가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잠시만요. 실적적으로는 의심의 여지가 없는 그런 상황인데, 손을 좀 많이 탔던 부분과, 그 최대 주주에 대한 변경 여부, 지분 변동 여부에 대한 리스크적인 측면이 나타나면서 조금 충격을 받은 그런 상황.
근데 여전히 해운 관련된 부분에서는 HMM에 대한 긍정적인 이슈를 조금 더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동안의 저평가 매력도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많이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따라서 동사에 대한 실적 개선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은 주가에 뭐 포함이 많이 됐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제 와서는 저평가 매력도에 대한 부분이 다시 한번 기지개를 피면서 또한 숏커버링에 대한 부분도 조금 봐야 되겠죠. 어디 갔냐? 제가 여기 이게 여기 있다. 공매에 대한 비중이 생각보다 컸던 종목인데 지금 이 종목에 대한 투자 일별 수급을 보면은 외인과 기관에 대한 수급이 생각보다 탄탄하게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한마디로 그동안의 공매에 대한 부분으로 공매도로 인해서 상당히 타격을 많이 받았던 상황에서 숏커버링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강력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판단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죠. 따라서 동사에 대한 적정 가격은 저는 최소 35,000원, 최소 그리고 한 4만원에서 5만원 사이의 정도에 대한 가격을 형성해야지만 지금 현재 올해 지금 현재가 대비해서 book value, 한마디로 장부가 평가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PER PER가 지금 2.7배 정도밖에 안 나올 거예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보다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많이 높아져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뭐 종목들은 거의 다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은 내일 시장은 어떻게 될 것이냐? 제가 판단하는 부분으로는 내일은 생각보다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이 어떻게 되든 간에 사실 저는 크게 걱정을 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올해가 2주가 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숏커버링에 대한 물량 자체가 생각보다 다 들어온 상황은 아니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따라서 적어도 외인과 기관 합쳐서 한 7조 정도에 대한 자금은 추가적으로 들어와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 부분인데, 순매수에 대한 부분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감안한다면 시장 전반적인 상황은 우상향에 대한 모습을 만들어 놓고 끝날 것이다 라고, 올해가 끝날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각 외로 연말 들어와서 좋은 모습으로 마감을 시킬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내년 3월에 있는 대선 여부에 따라서 시장에 대한 흐름은 또 바뀌겠지만 그 누가 되든 간에 첫 번째 연도는 시장, 기업 활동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강력하게 피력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을 만들어 놓을 것이기 때문에 올해부터 해서 내년까지에 대한 시장에 대한 상승 여부는 생각보다 굉장히 강하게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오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젠? <clears throat> 뭐 나쁘지 않아요. 굉장히 좋아요. 근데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그 오미크론이 서울에 상륙을 했죠. 그래서 뭐 12명이 걸리고 뭐 바로바로 걸리고 뭐 잠복기도 없고 막 이런저런 불안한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거에 대한 흐름 자체가 시장에 대한 판도를 바꾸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를 필두로 한 반도체 섹터와 이제 통신 3사를 필두로 한 5G 섹터에 대한 흐름, 그리고 그동안에 정말 저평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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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평가를 보여줬던 OLED 시장에 대한 것까지 좀 확인을 하고, 여전히 매력적인, 여전히 매력적인, 여전히 성장 가능성이 있는 2차전지 섹터에 대한 흐름까지를 생각한다라고 한다면 매력도는 굉장히 많이 높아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쨌든 간에 시장은 생각보다 재밌게 끝난 것 같아요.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거래 내역이라든지 전반적인 모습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그런 시장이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 시장은 조금 더 재밌고 조금 더 편안한 시장이 되도록 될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오늘 잘 준비하고 내일 아침까지 분석을 잘 마쳐서 내일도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좀 쌀쌀하긴 한데 너무 좋아서 오늘 저녁은 따끈한 국물과 맛있는 저녁, 그리고 좋은 지인분과 가족과 지인분과 친구들과 연인과 재밌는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